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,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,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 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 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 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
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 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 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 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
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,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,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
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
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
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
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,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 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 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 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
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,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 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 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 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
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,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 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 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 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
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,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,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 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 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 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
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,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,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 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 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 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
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할머니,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, 저를 할머니 계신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. 그래, 아가야. 이제 우리 함께 살자꾸나. 그럼 엄마도 만날 수 있는 거죠? 물론이지. 엄마도 너를 무척 보고 싶어 한단다.